반갑습니다, 여러분. 남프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할 종목은 재영솔루텍입니다. 지금 이 종목 역대급 상승 랠리가 작년 시월부터 이어져 오고 있고 지속되는 상승세 속에 자, 도대체 언제 팔아야 될 것인가, 그리고 늦게라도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따라가야 되는 것인지, 자, 이런 부분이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저는 이 종목 아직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까지 훨씬 멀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포인트, 결국에 이 주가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자, 최종 목표가에 대한 이 고민이 있을 겁니다. 결국 우리가 주식시장에서는 주도주를 잡아야 되고, 주도주 하나만 잘 잡아도 수백에서 수천 프로의 수익률 충분히 달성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주도주가 되기 위해서는 확실한 상승의 명분 그리고 재료가 필요한데, 지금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는 그 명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주식을 지속적으로 매매하는 이유, 결국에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남들이 확신을 갖기 전 미리 포지션을 잡고 움직인다면 수익률을 최대한으로 극대화시킬 수 있어요. 재영솔루텍 주가가 최근에 강하게 움직이는 이유, 바로 이 OIS, 브이씨엠 이 공정에 대한 독점 이슈가 부각되기 때문입니다. 고사양 스마트폰 시대로 넘어오면서 카메라는 옵션, 옵션이 아닌 핵심 경쟁력이 됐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품이 바로 흔들림 보정을 담당하고 있는 오아이에스와 구동장치인 브이씨엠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설계부터 양산까지 지금 할 수 있는 회사가 재영솔루텍이 유일하다는 것이고, 기존에는 단순히 갤럭시, 갤럭시 시리즈 스마트폰을 만드는 데 사용이 됐었다면, 이제는 지금 자율주행 이슈와도 맞물리게 되면서 이 전장 부품의 날개를 달고 지금 수직 상승을 계속하고 있는 그런 형태로 이어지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지금 시장 자체가 재영솔루텍을 스마트폰 부품주라고 인식하지 않고 고사양 카메라 독점 부품사, 여기에 지금 자율주행 이슈가 부각이 되는 이 상황에서 재영솔루텍의 이 부품들이 기대가 된다라는 그런 지금 이슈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최종 목표가로 설정할 수 있는 가격, 지금 재영솔루텍의 시가총액 지금까지 상승을 해서 육천팔백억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천억에서 이렇게 올랐어요. 기본적으로 조 단위까지는 우리 시가총액 달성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최종 목표가라고 하는 그 목표가까지 저는 최소한 이 점 오조억 정도까지는, 이 점 오조 정도까지의 시가총액은 충분히 가능한 value를 지금 갖고 있다. 대신에 주식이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매일매일 올라가는 주식은 없습니다. 상승과 눌림, 상승과 눌림, 상승과 눌림을 반복하면서 고점을 지속적으로 올리는, 자, 이런 것이 바로 급등주의 전형적인 패턴이죠. 그리고 지금 재영솔루텍 역시도 지금 급등 파동에서 상승 파동의 끝자락에서는 분명히 조정이 나올 거다. 대신에 조정 나온 이후에 다시 우리는 매수할 수 있는 그 기회까지 포착이 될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취해야 되는 전략은 매수와 매도, 매수와 매도 반복적인 매매 전략으로 복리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지금 이 전략이 가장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영솔루텍 관련해서 디테일한 전략이나 내용들 제가 소통방에서도 여러분들에게 계속 추천을 드리고, 지금 우리가 다음 주에 잡아야 되는 종목들 어떤 종목이 있다라고 제가 이미 설명을 드리고, 그 중에 재영솔루텍이 강력한 리스트 중에 하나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재영솔루텍 관련해서 대응 전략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목표가, 최대 목표가 얼마까지 보고 다음 목표가 어디까지 바라볼지, 그리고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이런 수익률 만들어갈 수 있는지 직접 경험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소통방 초대 링크까지 보내드리고, 문자로 지금 실시간 매매 추천주 신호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 꼭 하실 분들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에 여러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 드릴 겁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요청 주시는 분들은 리포트 자료까지 첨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전략, 실시간 추천 종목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삼천당 제약 등 급등한 바이오 종목들을 정확한 시황 분석과 함께 추천을 드렸고, 이차전지의 바닥 시그널을 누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추천을 드리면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천보, 엘엔에프, 하이드로리튬까지 급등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텐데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수백 프로 이상의 주도주를 잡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재료가 바로 세계 최초 그리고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러분이 정말로 주식시장에서 대박을 내고 싶다. 반드시 이 세계 최초, 세계 최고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나 현대로템, 과거의 에코프로까지 한번 터지면 수백에서 수천 프로가 올라가는 거 우리는 이미 경험으로 봤어요. 단순 테마가 아니라 세계 최초라는 그 타이틀이 만들어낸 압도적인 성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이런 종목을 잡아야 되고, 지금 제 레이더에 종목이 포착됐고 이십육 년도 대박을 위한 준비를 마친 종목입니다. 이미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 성공했고 여기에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겹치게 되면서 사실상 게임은 끝났어요. 중요한 건 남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들어갈 수만 있다면 우리가 수익을 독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장에서 돈을 버는 세력들이 가만히 앉아서 기다려서 돈을 벌지 않습니다. 정보를 먼저 선점하고 그 정보를 토대로 빠르게 매집해서 돈을 번다는 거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그야말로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고 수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그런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단돈 백만 원이라도 도전을 한다면 저는 이 백만 원이 어느 순간 수천만 원, 수억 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기업은 흔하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이거를 정확하게 캐치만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역대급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투자를 해야 돼요. 환율은 역대급으로 치솟고 있고 원화 가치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저절로 가난해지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께 기회를 드릴 것이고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번 기회, 이번 종목 누구보다 먼저 잡고 싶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같이 보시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종목 씨젠, 너무나 유명한 종목이었습니다. 씨젠은 한때 세계 최초 코로나 진단키트 출시 타이틀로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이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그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했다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천삼백 퍼센트나 오르며 역전계좌를 달성한 사람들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여러분, 이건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 최근 가장 뜨거운 섹터라고도 볼 수 있었던 원전주입니다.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 중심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세계 최초 핵심 기술들을 개발하며 조용히 준비한 결과 트럼프의 원전 확대 정책과 맞물리게 되면서 코스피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주가 상승을 만들었던 주식입니다. 최근 몇 달간 저점 대비 무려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이는 현재까지도 진행형인 그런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전력난, 그 안에서 부각된 원전 확대 정책, 그 중심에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압도적인 기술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하이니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저점 대비 무려 사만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사천 퍼센트가 아닌 사만 퍼센트의 상승입니다. 우리는 에코프로에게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 이것을 보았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렸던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까지 발생을 했던 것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 확장, 정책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이재명 정부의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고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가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어요. 단 하나, 대중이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아직까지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 노트 피디에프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